Hi. 여보.
네.
예. 어디 가요?
감비아 간대요.
감비아요?
예.
Je vous dis quitte maintenant. Euh, d'ici jusqu'à Bas. Ça c'est combien?
Ça c'est combien? Attends, je demande un, un, un copain, un ami pour moi. Il m'apprend.
를 맡기래.
당연히 맡겨야지.
어?
중요한 물건이라고 하면은 뭐.
땅콩.
자, 카올락 출발해서
카올락은 땅콩이 많이 나오는 곳이래요.
어디? 또 어디라고 그랬지?
카랑, 카랑.
가랑. 가랑으로 갑니다.
가랑을 해서 배 타는 데까지 갑니다.
뭐가 없어?
아침에 과일 하나 상추 하나 없다고.
<laughs> 그 치즈 많이 사드릴 테니까 하나씩 주세요.
<laughs>
선물로.
그래, 어, 많이 사주고 네가 그러지 말고 이거는 누구 주세요, 누구 주세요. 그리고 딱 써서 포장을 해줘.
에이.
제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아니, 네가
아니, 그냥 그걸로 끝이야지.
하고.
여기가 전부 이 밖에서도 바게트 빵을 그렇게 많이 파네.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그렇게 음 그러면서도
서민들이 먹는 맛. 서민들이 먹는 밥.
저는 항상 아침 이거 먹으니까요.
이 아, 바다?
바람 불고 까지 돌아나 봐요.
어.
이거 안 되는 건가?
두 차가 부딪혔다고?
몰라.
붙어버렸어?
봐.
어이, 어, 그냥 뭐. 사바나, 사바나.
Tali bi baax na ba foofu. Fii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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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ax na. Waaw, tout droit là. Waaw.
들어가면 바깥 가는데 그중에 이제 그 중간. 여기 세관이라고.
어, 두안. 두안 까랑.
여기, 여기 어디라고?
두안이요, 세관, 세관.
에? 세관?
국경 세관.
우리 신고해.
어?
우리 세관, 우리 까
두완, 두완.
Attends, je demande.
두안?
응.
에?
데스 두앙스라고 써있네 뭐.
카랑
아, 어머머. <laughs>
뭐?
옆에 또 와서 하고 쳐다보고 있어, 어떤 애가.
어떻게 가?
일단 바꿔.
알았다, 알았다.
택시를 타야 되니까.
생밀리. 생밀리 꼬병?
아, 따뜻한 니스래.
분명히 천 원이나 이천 원이 될 텐데. 이해하시죠?
그럼 초행인데.
어, 감비아.
그래서 감비아 애들이
드디어 감비아 들어왔네.
사람 많은 거 봐. 세상에.
그, 그 약간 세네갈상하고 뭐 이렇게 틀리진 않네.
감비아 들어왔어.
모리타니아에서 세네갈 올 때는 완전히 틀렸잖아요.
아,
근데 여기는 뭐 이렇게 거의 차이가 없네.
음, 나는 일단 배를 타고 건너야 감비아다 했는데 일단은 감비아 땅에 들어와서 아, 반주를 가기 위해서 배를 타는 거로군.
예. 예, 그렇지.
음,
반줄이 수도, 수도니까.
수도.
근데 진짜 비행기 탔으면 이런 거 못 봤겠다.
아, 이런 걸 어떻게 구경을 해?
대체 그 기회를 얻은 거야?
아니, 이덕희 상사님.
감비아는 확실히 나무가 더 많다.
어, 원래
저 프랑스 말 할 수 있어?
예? 아니?
다 온 거 같다? 아닌가?
야, 어쨌든 이 정도면은 저기 오라고 하지 않으면 저희가 힘들겠네요.
응.
차를 또 잡고 그래야 되니까.
그럼. 안 해.
응?
이 정도면 우리가 또 차를 잡고 그래야 되니까 오라고 하는 게 나아. 다 택시 많은데?
예.
아, 여기 봐봐.
여긴가 봐.
음, 배 타는데.
왜, 왜 티켓?